아니, 왜 이러는데? 어야, 잠깐만. 나 아파. 아, 나 아프다고. 내가 더 아파. 아니, 나는. 어이, 왜 이렇게, 왜. 미안해, 미안해. 아니, 못해. 착해. 착해, 착해, 착해. 잠깐만. 아, 버스 창틀 왜 이래? 아, 잠깐만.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니, 판자가 왜 없는데? 안 좋아. 안 좋아, 제발. 아, 짝집 갈래. 아, 짝집 갈래, 짝집 갈래, 짝집 갈래. 짝집은 왜 썼어? 아니, 있는 게 없어, 있는 게 없어. 아니, 아, 있는 게 없다고. 누군데? 너냐? 아니, 왜, 아, 있는 게 없다니까? 아니, 아, 너 좀 더럽다. 이걸 다 썼어? 그래? 그냥 바꿔도 되겠다. 아, 되게 절도 있게 흔드는데. 아, 흔든다 표현 좋지 않아. 절도 있게 때리는데. 야, 판자가 다 없어. 버그 아니야, 이 정도면? 왜? 왜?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판자에 hi 하고 인사하는데? 밤줄 쓰겠지? 아, 이걸 안 쓴다고? 대단한 영화네. 어, 나이스. 야, 한 방 있는데? 아니겠지? 아니지? 아닐걸. 아, 한 방 아니야. 아님. 한 방 아니야. 있을 수가 없어, 이거. 어, 판자만 보면 hi 하고 인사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5바퀴 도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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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창틀이 막혀있는데 넘어오는데? 너 생존자 아니었어? 어, 경찰이네. 아, 제발 살려줘. 커버 좀. Somebody help me. 설마 이거 반부죠? 아니, 잠깐만, 갈 데 없잖아. 아! 아이! 반브루탈 룩감인데? 이렇게 징징대. 옆에 까마귀도 있구나. 대화 좀 하고 있지 그럼. 얘 외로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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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움. 분위기 안 좋아. 분위기 이상하고.
아, 그니까 안 봐도 밤부줄 쓰겠지? 바로 큰 집 입성. 한번 크게 한번 가볼까? 밤부줄 안 썼지. 아, 맵이 왜 이럼 근데 진짜? 어딜 가야 돼? 아, 어딜 가야 돼? 안 죽어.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이거 화가 많이 났는데? 아, 잠깐만. 오나? 안 오나? 아, 몰라. 죽어도 발전기 없는 데서 죽어. 수고해. 똥 뿌린다. 아, 여기 발전기가 있네? Hi. Nice. 어그로 좀요. 일단 여기 오면 죽어야지. 못 빠져. 저기 갈 수 있나? 못 갈 것 같은데? 아, 발전기 해봐. 그냥 지구 끝에 가서 누를란게.
간다.
와! 어허허.
그?
에? 에?
워킹, 워킹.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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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어그로, 어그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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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호 어호호.
아, 노 어그로, 노 어그로. 오이, 오이, 오이. 어허.
아, 그러.
어그로, 오케이.
에!
어? 어? 어, 진짜 지린다. 오케이, 노,
어, 대다드 대다드.
데드하드, 아, 데드하드.
<laughs>
응, 코, 데드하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답은 제이스.
오케이.
이 오이 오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많이 먼데 이거? 안 될걸? 아니 이런 퍼킹.
아니.
에! 아! <laughs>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오케이, nice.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nice.
어? 아, no one GG GG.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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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나이스 no one.
오케이.
GG. 고파이정게요. 진짜 지린다. 어, 나이스. 아, 응?
진짜 지린다, 그죠?
이타치? 아, 카무상, 카무상. Maybe.
아, 이타치. 아, 오케이.
응.
저희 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스트라이더, 오케이.
아, 아, 제발.
아, 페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살려줘. 아기포 살려줘.
아, 체이스? 아, 이제 케이토, 케이토, 체이스. 아, 또 키무라 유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아, this area, 3, 3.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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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오, nice, nice, nice. 아, 오케이.
오호이, 나이스. 아, maybe my overall?
아, 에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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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ood, good, good. 어, hello, 원크상. 안녕하세요, 원크상.
아, 제발.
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음. 아, 스피릿 and 스트라이더 now.
아,
마친.
아,
아, 나이스 오브로, 나이스 오브로. 아, 팅카, 팅카, 팅카.
빨리, 빨리, 빨리. 하스데기.
음.
아이, 아니, 제발 살려줘. 살려줘. 아, 짝지 다 줘. 예, 하지마. 왜 또 넘어?
아, 두 번 넘는데? 뭐 이번에 45초임? <laughs> 싫어. 돼지가 쫓아온다. 어? 갔나? 아 제발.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나이스. 쟤 괜찮나? 어? 싸대기 쳐보라고? 씨발. <laughs> 뭐임 이게. <laughs> 오케이. 뭐 누가 있었음? 안에?